2020년 설날 보금달 전세계가 비에 물든다. 금융위기에 천재지변 어려워져만 가는 이 세계에 갑자기 나타난 냥코 군단, 대통령, 슈퍼맨, 레드 드래곤, 악마왕 사탄, 한국의 여성, 일단 강해 보이는 것들을 나열해봤지만 그 녀석들의 진군을 막을 수 없었다. 그러고 보니 냥코들의 기발한 모습에 감명받은 어딘가의 나라에서는 여러가지 캐릭터 상품을 판매하는 듯하다. 지금부터 자기 나라가 멸망할지도 모르는 이 시기에 참 느긋하다. 얼마 전에 편지를 보내려고 마음먹고 쓰기 시작했는데 오랜만에 글씨를 썼더니 내 글자가 너무나도 지저분해 도중에 던져버렸던 게 생각났다. 애시당초 누구한테 보낼지도 생각하지도 않고 썼던 게 실패의 원인이다. 어렸을 때 장래 희망은 잘나가는 아이돌이었고 말하고 다녔는데 지금 생각하니 너무나 부끄럽다. 뭐 그런데 일본 데뷔라면 간단히 할 수 있었을 것 같아. 아, 돈만 있다면 사랑 따위 필요 없어? 네, 아니요. 그쵸? 아, 뭐가 정답인지 솔직히 어느 쪽이든 상관없지만 단 한 가지 스킵하고 말하고 싶은 것은 스킵해라. 좀 길다. 냥코 군단은 이렇게 성격 나쁜 녀석들이 아니야. 화살표 꺼져, 씨. 아, 자, 안녕하십니까. 이 게임 전문, 아니, 아니. 아, 그, 아, 아씨. 아, 내 성별을 밝혀야 되잖아. 어딨어? 와, 잠깐만요. 자, 됐습니다. 자, 한번 이 냥코대전쟁 유명하다는 냥코전쟁을 한번, 냥코대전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좀 했었는데, 좀 오래 가다 보니까 개빡쳐가지고 게임 못했어요. 네, 알겠어요. 여기까지는 알아요. 한국이에요. 일단 요거부터 아마, 아, 난 필요 없어. 난 이거 할래. 아, 노래 오랜만이다. 참. 네. 아, 저는 그냥 딱 처음부터 시작하려고요. 처음부터 시작하고, 뭐 별로, 처음 망할 이상한 것들은 그거 넘어가시면 됩니다. 스킵해요, 스킵. 느려, 느려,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아, 얼마나 나오는 거야.
왜 옆으로 가는 거 같지, 이게? 아니, 아무것도 안 되잖아, 이씨. 필요 없어, 안 해. 네, 한번 써보죠. 네, 이거 알고요. 너무 쉽습니다. 이 게임은 냥코 대전쟁이고요. 유명한 게임인데, 다 아실 겁니다. 예. 필요 없겠죠? 이 고양이 놈들을, 고양이 놈들로 이 세계를 제패하는 게임이에요. 간단하죠? 와, 저 쌓인 것 봐. 와. 예, 나중에 되면 rare, super rare 뽑아가지고 인생 역전해야죠. 알겠죠? 그렇죠? 아, 간단하죠? 보급. 보물 해방. 아, 보급이래. 보물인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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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주는 게 왜 이렇게 많아? 서포트. A065, A0659C36, 39D. 아, 잠깐 망했다. 망했다. 안 외웠어. 생각이 안 나. 생각이 안 나. 어떡해. 망했어. 아유, 맞아, 맞아. 아, 맞다. 신캐릭터를 캐릭터 획득하고 탱크 고양이고요. 일단은 고양이 레벨업을 시키고. 망했네요. 지금 돈이 더 없어요. 엄청 없어요. 망했어요. 자, 아이템 샵 들어가가지고 speed up. 아니, 무료로 뽑기 안 해주나? 그런 거 없나? 무료로 뽑기 같은 건 못 주나? 아, 고양이 통조림. 네, 전투 한번 계속 할게요. 꿀 빨아야지. 약해지? 알겠어. 몽골이야, 벌써. 벌써 한국에서 몽골까지 갔어. 일단 얘부터 하고. 아, 몽골 멋있다. 일단은 80까지는 다 해놓고 그때부터 이제 뽑아야죠. 이런 거요. 아, 뱀이다. 와, 죽겠다. 잠깐만. 한 번도 부딪히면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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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 빨리 군대여, 빨리 나가.
일단 내보내고. 빨라졌어요. 지금 이제 이게 발생하는 속도가 빨라졌어요. 한번 얘 기술 한번 보죠. 아마 허리 꺾기일 텐데. 예, 여기까지 다 했죠. 당연히 여기까지 안 하는 게이머들은 없죠. 네, 그냥 한번 달려줘 보고요. 여기 가끔 보면 약간 중간 보스도 나올 텐데. 예, 그래가지고 조금 어려울 거야. 아마. 그냥 계속 뽑아, 계속 뽑아, 다 필요 없어. 허리 꺾기. 아, 그거 봐. 허리 꺾기 보여주고. 아, 초심이다, 초심. 아, 옛날엔 나 때는 말이야, 어? 이 게임을 이렇게 안 했는데, 아, 참. 됐다. 네. 감사해요. 나는 초보자 응원팩? 아이씨. 알겠어. 아니야, 저 전투를 해. 파워업에서 새로운, 아니, 고양이는 안 주는구나. 돈이 많죠? 일단은 회계가 필요합니다. 얘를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통솔력 따윈 필요 없어. 연구를 해야 돼, 연구를. 캐릭터 생산 스피드. 캐릭터 생산 스피드를 늘려야 되고요. 내구력 필요 없고, 일고양이 효율을 늘립시다. 네, 됐어요. 자, 넘어가죠, 바로. 와, 중국, 차이나. 네. 두 한 바까지만 하고 조금 나중에 했다가 좀 레벨업 한 다음에 새로운 캐릭터 보여주면 되겠네. 어차피 딴 사람들 이거 게임 많이 해가지고 한번 해보기만 하는 거임. 아, 됐다. 오, 뭐야, 만리장성이구나. 네. 네. 그냥 소환, 생성. 아마 이거 두 칸으로 늘어날 텐데. 난 두 칸까지는 봤는데. 그래도 빨리 늘어난다, 돈이. 돈은 이게 빨리 모아야 돼요. 안 그러면은 망해요. 와, 막 왔다 갔다 막 하는데, 와.
와, 벌써 엄청 많아. 아, 너무 쉽죠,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는 쉬운데 나중에 돼서 존나 짜증나요, 진짜. 상어 지느러미? 새로운 캐릭터. 아싸, 새로운. 그래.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파워업에서 새로운 고양이는 아마 무료로 줄 겁니다. 예, 그렇죠. 얘 레벨 둘 다 올리고, 그래서 사정거리, 공격력, 일고양이를 머니 증가, 그리고 처음부터 사이즈 늘리고, 이제 공부를 해서 스테이지 경험치를 좀 늘립시다. 네, 됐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뻥이고요. 한 판만 더 할게요. 네, 태국! 태국이 영어로 뭡니까? 네? 타이인가? 어쨌든. 오, 300. 이거 많이 늘었어, 벌써. 이게 스피드도 빠르고, 일단 체력을 늘리고, 아, 망했다. 잠깐만. 얘 몸빵으로 하나 보내고, 빨리, 빨리 늘란 말이야. 빨리, 몸빵으로 하나 더 보내고, 요, 빈대떡 하나 보내고, 동그라미 보내고, 빈대떡 보내고, 한번 이제 좀 기다려서, 저 뭐지, 저거? 아, 원시도끼 들고 있는 한번 200짜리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생겼는데 약간 갑바 약간 둘러져 있고 사이보그 쳐 생긴 다음에, 도끼나 들고 있네요. 어씨, 뭐야, 이거. 태국이. 아, 그거네. 알아. 알아. 이거 그거예요, 그거. 이거 그 뭐지, 그? 에, 모르겠어요. 쫄라맨 나왔다, 쫄라맨. 쫄라맨. 발사할 필요가 없어, 이거. 그냥 끝나, 그냥 끝나. 너무 쉽다. 지금 여기까지 쉬워요. 여기까지는 다 쉬운데, 나중에 점점 어려워져, 이게 게임이. 근데 배경화면이 너무 조금 구지다. 나중에 되면 좀 멋있어지겠지? 네. 끝났죠? 경험치 늘었다. 뭐야, 이제 안 줘? 파워업해서. 네, 저는, 받는 money. 스테이지 클리어 시 이제 돈을 많이 얻도록 하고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이제 여기서 끝마치고 나중에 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 여기 위에 있네. 그럼 이만.